어제 우리 최지혜 자매 결혼 주례를 하고 또 함께 식사하는 가운데 우리 공동체 자매가 자기 남친을 저에게 소개를 하고 불현듯 이 설교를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품게 됐어요. 2013년에 결혼에 대한 시리즈로 4번 설교를 하려고 한 번 설교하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교 페이퍼는 했는데 한 기록이 없어서 우리 젊은이 교회, 젊은이들이 모인 교회, 젊은이들과 함께하는 교회여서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짚고 갈 필요가 있겠다 하는 마음으로 본문을 택하게 됐습니다. 싸움에 나갈 때는 한 번 기도하고, 바다에 나갈 때는 두 번 기도하고, 그리고 결혼할 때는 세 번 기도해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결혼 생활이 만만치 않고 어려움이 있다는 뜻일 거예요. 가끔씩 믿는 사람, 신실하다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해요. 내가 내 아내를 만난 것은 정말 운명의 신이 붙여준 거야. 또 믿음 좋은 아내가 남편을 보고 하는 말이에요. 야, 나는 내 남편 만난 것이 내 인생 최대의 행운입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이것처럼 불신앙적이고 미신적이고 괴악한 소리가 없습니다. 정말 터무니없는 찬사고 고백이죠. 믿는 사람의 인생에 행운은 없습니다. 축복이 있을 뿐이죠. 우연은 없습니다. 섭리가 있을 뿐이죠. 우리 결혼 상대, 우리가 살고 있는 상대는 하나님이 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겁니다. 오늘 창세기 24장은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결혼에 대한 어떤 원칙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몇 가지 성경적 지침을 줍니다. 여러분, 첫째는 이거예요. 부모는 자녀를 위하여 좋은 배우자를 얻도록 노력하고 기도해야 된다. 좋은 사람 저절로 다가서지 않는다는 것이죠. 모든 결혼은 양쪽의 양가의 부모나 당사자들이 할 것 없이 결혼에 대한 많은 관심과 기도가 꼭 필요하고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너무 경솔하게 하거나 깊이 생각하지 않고 결정할 문제가 아니고, 잘못된 결혼 때문에 평생 절망과 스스로의 한탄과 탄식으로 바뀌는 것은 그 조금도 이상한 일이 아니죠. 왜? 그만큼 어렵고 영적인 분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런 사실 부모가 망친 결혼 생활이 얼마나 많습니까?
부모의 일방적인 욕심 때문에 많은 문제를 낳습니다. 부모가 기준을 정해놓고 부모가 그 자식에게 그 기준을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죠. 자녀의 의사를 무시한 결혼에 갖는 불행한 결혼 생활을 많이 보죠. 또 신앙 없는 이 세속적인 가치관. 교회는 나오는데 교회 주님 대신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지혜가 머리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치관도 인생관도 결혼관도 성경적으로 바탕을 잡지 못하니까 결혼 생활이 아주 혼란에 빠지고 어렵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혼식이란 자체가요, 너무 상업적이고 세속적이고 문란한 거예요. 요즘 결혼식처럼 엉망진창인 예식이 참 눈 뜨고 끔찍해서 찾아볼 수 없는 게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 창세기 24장 3절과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 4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또 8절을 봅니다. 8절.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아들 나이가 이제 40이 됐어요. 아내를 잃어버린 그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 며느리를 찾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결혼시키려고 할 때 너 좋은 대로 해라, 너 마음에 드는 대로 해라고 할 수 없는 한 가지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에요. 아브라함 하나님과 언약, 축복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고 자신의 아들이 이것을 계승해야 한다고 하면 그 아내, 한 가족이 될 그 여자조차도 이 언약의 계승에 흠이 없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결정할 때도 참 중요한 것이 자녀에게 그 결혼의 결정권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들이 바로 결혼의 당사자니까. 결혼에 대해서 온 가족이 깊이 의논을 하게 됩니다. 이 결혼이 우리 온 가족이 기쁨으로 맞이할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이것은 안 하는 게 좋겠다든지 의견이 있을 거예요. 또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생각하든지, 하나님이 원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떻든 결혼 당사자인 이 본인이 최종 결정권을 갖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결혼에 대한 가장 중요한 지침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결혼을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반대하거나, 무조건 또는 자녀가 부모의 승낙도 없이 그냥 결혼해 버리는 거예요. 부모가 뭐라고 하든 말든 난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라고 해서 부모 초대도 안 하고 그냥 해버리는 것이죠. 이런 결혼에 대한 고통을 우리가 교훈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혼은 부모와 자녀가 잘 의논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뭔가 찾아보면서 최종 결정은 본인, 그 당사자가 하도록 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봐요. 여러분, 결혼 생활은 당사자가 사는 것이잖아요. 주님은 이들에게 결혼의 결정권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책임도 결정한 사람이 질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원리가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했다면 부모의 권면과 기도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주님의 뜻을 찾을 때 그 모든 결말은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두 번째 주는 교훈은 우리 자녀들이 반드시 주 안에서 결혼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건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죠. 고린도전서 7장 39절 말씀에 아내가 그 남편이 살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하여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무엇을 하든지 결혼은 반드시 주님 안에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라가 죽은 지 3년이 지난 이삭의 나이가 40이 됐을 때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 아들 이삭의 아내를 몰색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삭의 아내 조건이 뭐냐? 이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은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원하지 않는 것은 가나안 여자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삭은 아브라함의 축복의 씨로 이어진 언약의 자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갈대아울에서 불러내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열방의 아버지, 믿음 족속의 아버지, 예수의 혈통을 만들어내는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를 통해서 한 민족을 만드셨어요. 이 민족은 하나님의 택한 민족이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입은 약속의 민족입니다. 아브라함이 비록 가나안족들과 함께 지금 살아가고는 있지만 결코 그들과 동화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서 몸을 담고는 있지만 이 세상 사람들과 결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약속, 이 언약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의 자손을 기적적으로 허락해 주셨어요. 이삭은 가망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배필도 이 기적에 합당한 이삭에게 걸맞는 여자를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왜? 아브라함은 언약의 자손을 보존하기 위해서 마음에 깊은 열망이 있었어요. 믿음 좋은 며느리.
약속의 혈통을 이을 며느리를 원했던 것이죠. 여러분, 결코 가나안 족속과는 섞여서는 안 되고 또 하란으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얻어서도 안 되었다. 아브라함은 뭐냐? 아브라함과 이삭은 다르죠. 이삭은 이미 벌써 다음 세대예요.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어쩌면 아브라함보다 부족했는지도 몰라요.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고 이삭은 이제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어떻게 될 것인가? 믿는 사람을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아들이나 우리 딸들이 세상에 가나안 족속 같은 아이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이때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신앙 문제 때문에 너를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신앙에 초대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내 삶의 변화와 우리 가정이 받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은혜가 너무 놀랍다. 너가 우리 가족이 되길 원한다면 너도 이 신앙에 함께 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학습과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결혼하는 것이 저는 적절하다고 봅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을 단번에 내치는 것보다는 주께서 부르신 사람으로 알고 신앙에 대한 초대를 해서 교회 생활을 통해서 6개월 동안 학습을 받고 다시 신앙 고백을 통해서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온 공동체 축복 가운데 언약 백성으로서의 예식이 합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교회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목사의 의지뿐만 아니라 우리 당회나 교회 중진들도 이 결혼 예식에 대한 원칙을 저버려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결혼이라는 것은 뭐냐? 무엇보다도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다. 너 이상향이 누구니? 이상향을 말을 해요. 옛날 우리 이제 초대 간사들, 그러니까 처음 간사된 사람, 둘째 간사된, 셋째 간사, 이 간사들 있을 때 이제 간사님들이 자매들이 나이가 많아지니까 결혼에 대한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래 너 이상향이 뭐야? 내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키가 1m 77이고 몸무게는 어떻고 인물은 잘생겨야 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결혼 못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결혼한 걸 보니까요, 그 기도 제목과 완전히 반대로 다 했더라고요. 머리가 장발이라던데 다 머리가 그냥 없고요. 키가 뭐 178 이래야 되는데 다 키가 160도 안 되고요. 참 하나님이 야, 이걸 어떤 사람을 얻게 해줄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결혼은 미지의 세계를 향한 개척자 같아요.
뭐 필요하냐? 기도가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현명하고 옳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와 지혜를 구해야 되죠. 하나님 하시는 아주 빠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요, 손해보는 시간이 아니고 더 많은 것들을 얻는 시간이에요. 농사하는 사람들 또 목수들이요, 일할 때 그 대패를 갈잖아요. 대패 가는 시간은 소비하고 낭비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나무를 더 잘 깎아내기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결혼을 위한 기도, 결혼을 위한 기도의 준비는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은 그 주인이 가진 경건함에 의해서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이 뭔가를 이 종이 배운 거예요. 같이 사니까 아브라함의 행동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 뭐다라고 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열망, 그 바람이 하나님께 들어주신다는 것들을 확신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엘리에셀은 주님에게 기도했고 그것을 다 응답받았어요. 오늘 우리가 본문 창세기 24장 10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읽으면서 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 엘리에셀이 기도를 하고 갔는데 그 기도한 내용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죠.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아브라함의 계획이 계획대로 이루어지고요, 이 엘리에셀 종의 기도가 마치 하나님이 천사를 가지고 붙여줘 가지고 딱딱 갖다 붙여준, 사람을 딱딱 갖다 붙여주는 것처럼 딱딱 만나는 거예요. 그 수백 킬로의 여정을 갔다 왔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을 만날 수가 있었을까? 약대들이 마치 물 항아리를 채워주기를 기다리거나 있기나 한 것처럼 우물가에서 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누가 나타날 때까지? 여기 리브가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죠. 때가 딱딱 맞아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이죠. 이게 바로 형통한 것. 이게 형통이라는 단어가 맞는 거예요. 이게 응답이라는 단어가 맞는 거예요. 이게 절대 은혜라는 말이 맞는 것이죠. 여러분, 넷째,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 좋은 결혼을 하려면 좋은 중매쟁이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요, 내가 보는 사람에 대한 평가하고요, 그 사람을 향한 사람들의 평가하고는 다르더라고요. 여러분, 평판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그건 잘못된 평판이야, 오해된 평판이야 하는 거는 100에 한 10도 안 될 겁니다. 거의 평판이 맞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엘리에셀 종이 길을 떠납니다. 나홀의 성에 이르렀어요. 자, 이 결혼이 잘 될 예상을 하고 예물도 다 챙겨왔어요. 선물 줄 것도 가지고 왔습니다. 성에 이르렀을 때 이 종의 기도의 내용과 기도의 자세가 나와요. 12절에. 여러분이 12절 말씀, 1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12절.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여러분, 개정판에는요 이걸 순조가 순적이라고 했어요. 길이 잘 열린다 그 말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만이 아니었어요. 이 종의 하나님이었어요. 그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를 보았었어요. 그가 얼마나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사랑했는지를 이 엘리에셀의 종의 태도를 보면요, 아브라함하고 똑같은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그 주인의 그 종 같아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15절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신부감이 우물가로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15절 말씀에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믿습니까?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나타난 거예요. 아멘이 잘 안 나오는 걸 보니까 아직도 우리 아들, 딸들이 시집갈 때, 장가갈 때가 잘 안 된가 봐요. 종이 기도한 조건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여자가 너무 아름다운 거죠. 그죠? 16절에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그랬어요. 또 보세요. 이렇게 처음 만나는데요, 이 리브가가 얼마나 예의가 바르고요, 삭삭하고요, 센스가 있습니까? 아, 그냥 엘리에셀은 이 리브가 하는 행동하면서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리브가였어요. 족보를 물어봅니다. 족보가 어떻게 되냐? 왜? 가나안족은 안 되니까, 이방족은 안 되니까. 근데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딸이다. 이 말이 뭐예요? 외사촌간이에요. 외사촌의 딸이다 이 말이에요. 원하는 게 탁탁 들어맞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리브가가 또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기도한 대로 딱딱 맞춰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17절 말씀 보면요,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내 물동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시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물동이를 손에서 내려 마시게 하고 또 마시게 하기를 다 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여러분, 이게 어디 나왔던 얘기입니까? 기도에 나왔던 얘기 아닙니까? 기도했던 그 내용을 그대로 다 이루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리브가는 이 낯선 사람을 모르는 겁니다. 명함을 준 것도 아니고 프로필을 낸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냥 기꺼이 이 사람을 맞아들이는 것이죠.
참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기도를 하고 믿음의 행태, 응답을 기다리는 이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정말 요즘에 아주 아주 괘씸하고 좀 참기 힘든 것 중에 한 일이 뭐냐? 아니, 믿는 중진들이 교회 신실한 사람들을 세상의 애들을 소개를 시키는 거예요. 무슨 뭐 좋은 대학을 나왔느니 좋은 직장 있느니 도대체 예수의 생명이 없고 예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없는 세상 아이들을 갖다 붙이면서 자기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훈장단 것처럼 거들먹거려요. 여러분, 그런 중매는 저주받을 일입니다. 우리 공동체 사랑하고 아끼고 거룩하고 순결한 아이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 같아 마찬가지 아닙니까? 믿지 않은 사람 만나서 지옥 같은 삶을 살도록 끌어내는 게 무슨 대단한 일이라고 그렇게 거들먹대고 잘난 척 하는지요. 여러분, 그건 자랑거리가 아니라 수치고 절대는 해서 안 될 일이죠. 우리가 중매쟁이가 왜 필요하냐? 중매쟁이는요, 객관적이잖아요. 삼자니까 훈수를 두는 사람이니까 뭐 내 자식 이러면 이게 좀 편견이 생길 수 있는데 딱 그냥 객관적으로 보는 거예요. 평등한 관계에서. 또 주변 정보를 잘 얻잖아요. 여러분, 저도 목사님들이 해외 나가면은 자기 자녀 결혼하는데 아, 얘가 좀 누군지 모르는데 좀 목사님 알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래저래 알아보면요, 교회 계통은 다 뭐 한강 건너면 다 목사님들 아시니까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누구 어떻습니까? 그러면 목사님이 허허허 이렇게 웃어요. 이분은 인격적인 분입니다. 나쁜 놈인데 그렇게는 목사님이 말 못하니까 허허 이렇게 웃어요. 그러면 저는 아, 이놈 나쁜 놈이구나. 또 저는 아, 이 자매는 어떤 사람이 아이고 목사님 너무 좋은 애예요. 아이고 누군지 복받 이러면 그냥 이건 뭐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 정보를 보면요, 이 사람의 살아온 행적을 알 수가 있어요. 교회 목사에게 물어보고 교회 전사에게 물어보면요, 그 사람 처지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재산이 얼마고 학식이 얼마고 가정이 어떻고 인물이 어떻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태도와 인격, 그리고 이 사람이 우리 가족이 되었을 때 함께 공유할 수 있는 편견 없는 태도, 이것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중매장애는 사람도 되지만요, 우리 공동체도 됩니다. 우리 모임 젊은 지체들 제가 주례한 지가 벌써 1989년에 처음 주례를 했으니까요. 지금 이제 30년이 넘었어요. 주례 노릇한 지가. 그러니까 뭐 몇백 쌍 했겠죠. 그리고 거의 이제 모임 사람들이죠.
거의 99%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가난하긴 살아도요, 행복하게 삽니다. 네, 알았어요. 말을 <laughs> 잊어버렸어요. 참 힘들고 어렵게도 살죠. 그래도요, 힘차고 굳세게 삽니다. 그저 지구들마다 모임에 일이 있고 행사가 있고 모임이 있으면요, 잘 나타나서요, 참 큰 기쁨 됩니다. 여러분, 지지난 주간이죠. 지지난 주간에도 우리 원주 센터 이전하고 또 청주지구 카페 만들어서 전도용으로 쓰겠다고 얻어서 또 오픈했고, 또 대전은 해외 유학생들을 영입하겠다고 공사를 했는데 이게 다 1억 2천만 원이 들었어요. 여러분, 요즘 이 코로나 때 얼마나 힘든 때입니까? 근데 우리 성한호 선교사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이게 일주일 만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다 이게 믿음 안에서 결혼한 사람들이요, 십시일반 다 내놓은 거예요. 믿음으로 살면요, 어려움이 없어요. 이 공동체에서 대학 4년 동안, 6년 동안 우리 지혜자매처럼 7년 동안을 같이 자랐다고 하면 우리는 다 보고 듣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참 기도하는 공동체, 신중하게 사람들을 살피고 격려하고 좋은 일꾼 만들어내는 경영 공동체, 무엇보다도 우리의 젊은이들을 우리 공동체에서 인격적으로 신앙적으로 아주 건강하게 잘 키우고 또 아주 균형 잡혀서 잘 키우고, 비록 예수 믿기 전에 있던 상처와 아픔과 쓴뿌리가 있다고 해도 그것들을 쓴뿌리를 말씀으로 잘라내고 도두어진 나쁜 성격을 말씀의 대표로 잘 밀어내고 뿔뚝 쏟은 도끼 같은 성격도 말씀의 톱으로 잘라내서 좋은 사람 만들어서, 좋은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좋은 사람을 만들어내어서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자로 이끌어낸다고 하면 이 엘리에셀의 역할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엘리에셀 같은 멋진 중매장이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결론은 이거예요. 하나님 하시는 일이 참 오묘하고 놀랍습니다. 결혼을 내 의지와 내 뜻과 내 야망으로 하는 결혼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삶을 내 삶으로, 내 혈통으로, 내 가족으로 이뤄내겠다는 간절함이 있게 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 결혼에 개입하셔서 은혜를 더하시고 순조로운 삶을 허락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이 만들어내는 이 결혼의 패턴을 한번 보시면서 우리 가정도 이 믿음으로, 이 간구로, 이 은혜로 해야 되겠다는 마음의 결정들이 있으시기를 바래요. 여기에 축복이 있고, 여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여기에 아름다운 주님의 간섭이 있습니다. 방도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참 아름다운 가정, 믿음의 가정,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아름다운 데이트와 결혼을 이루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사람들이 결혼을 위하여 준비하고 기도하고 아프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뼈를 때리는 고통도 있지만은 감동에 찬 환호도 있고 이런 모양 저런 모양의 일들이 많이 있지만 결국 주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가정들마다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 있는 부모들의 간구와 하나님이여 부모들의 간구와 축복을 받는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의 그 행로를 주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을 세우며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며 아버지의 그 믿음과 십자가의 사랑들을 표현해내는 아름다운 데이트와 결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새롭게 되는 모든 가정들을 복되게 하시고 은혜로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